하고. 아, 별풍선 100개를 100개를 까이 감사합니다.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하십니까? 아, 완벽 그 자체, 예. 저희 오늘, 이거 받고 절대 안 지를 것 같네요. 님 프로그 아이디, 그거 고정 매니저 빼고 이 아이디로 고정 매니저 이렇게 지금 매니저 꽉 차가지고. 아시겠죠?
니디.
자.
매니저도 최대 그거 있어요?
네, 매니저, 아, 레드 히어로님 웃는 거 봐. 아니, 안녕하세요. 6800위.
你好，西厢。
빨리 들어오시죠, 방초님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어딨지? 이거 어딨지? 이거 어딨지?
넷이
방초방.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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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5000위! It's bad.
이게 바로 100개의 힘이다.
요빼비 쪼꼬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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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빼기.
1000위가 올라갔구만. 거의 이제 500개만 더 받으면 1위가 되는 건가?
지금은 많이 받는, 많게 받는.
아, 개구리 돈 많으신가 보시네.
자, 팬클럽 관리. 자, 보자, 보자.
네, 저번에 님이 달라고 하던 거 그걸로 질렀습니다.
뭐야, 왜 둘 다 이름이
뭐라고?
초방님 빨리 들어오십시오. 이말 저 배고파요.
아, 진짜 100개 감사합니다. 100개 여기서, 아예 안 감사합니다. 100개 따위 하면 제가 미친놈이죠.
저 배가 고파요.
레디 1000 감사합니다.
밥 먹고 오세요.
아니 캐릭터가 아, 저는 빵.
이건 저만 먹을 겁니다.
아니 저만.
<laughs>
아, 저 죽게 생겼어요.
뭐죠? 죽으세요, 그냥.
안 돼요. 빨리 밥 내놓으세요.
아, 이거
아, 진짜 치사하네.
이거 이제부터 안 줄 겁니다.
네.
이걸로만 버티세요.
어딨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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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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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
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되겠다.
나 부안디캠 켜야지.
쪼말비 째끼 쪼밥이 쪼밥 쪼밥
아, 정말 값싸.
초방 족밥.
쪼밥 쪼밥 쪼밥
뭐? 조방, 이럴라. 아, 응답.
초방 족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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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밥. 초방 족밥.
자, 그럼 그냥 X 스피릿 버리고 반디캠으로 가야겠다.
초방 초방 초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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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밥.
님 질차 또 해주세요. 왜냐하면 제 방송 노잼일 리가 없으니까. 언제나 꿀잼 방송, 소방방.
아이엠그라운드 사람 이름 대기 초방 90 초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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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방.
별풍. 아, 진짜 100개 받고 시작하네. 아, 오진다. 개구리에 100개. 아, 방송 중이에요? 오.